이번 시간에는 요게 이제
또 나왔어.
<laughs> 창세기에 감추어진 진리, 이게 지금 우리 교재로 쓰고 있는 건데요.
아, 힘들어.
제가 또 요걸 정리를 하고 있어요. 이게 하도 분량이 많아서 이게 깨닫고 이해되고 한 것들을 좀 정리를 해야지, 그 지나가면 너무 아까운 거예요. 제 생각이 그래요. 아까워서 율법에서 진리로, 그러니까 제 얘기를 써놓은 게 아니고 성경에서 이해된 것을 간략하게 좀 정리를 해가면서 교재를 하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되겠다. 근데 요거는 이제 완성본이 아니에요. 완성본이 아니고 3분의 1만 나왔어요. 이만큼 한 80페이지 정도 이렇게 되는데, 요게 한 500페이지 정도로 지금 할 생각이에요. 500페이지 정도면 스토리가 1000개, 1000개. 예? 1000개는 완전 수죠? 1000개 정도 하고, 이 궁금한 거 있잖아요. 우리가 이게 성경책을 보면서 궁금한 게 너무 많아요. 이게 궁금한 게 너무 많은데 누구도 이것을 이렇게 정리해가지고 구원이 뭐요? 예. 죽었다 살아나는 게 뭐요? 믿음이 뭐요? 예? 침례는 뭐요? 영생이 뭐요? 이제 그런 것에 대해서 이 궁금증을 해소해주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있긴 있는데.
있긴 있겠죠, 어디에. 그래서 그거를 저는 이제 조금, 이게 좀 교제를 할 때 뭘 좀 해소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좀 이게 말씀을 좀 이렇게 볼 필요가 있다. 지난번에는 조금 이제 간략하게 제가 설명드린 내용에 조직신학이라는 걸 제가 이렇게 좀 설명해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신학 공부를 많이 한다 그래서 진리를 깨닫고 그런 건 아니다. 어? 진리를 깨닫는 것은 지식하고는 별개의 문제다. 종교적인 어떤 윤리 도덕하고는 별개의 문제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지금 이 시간에는 구약시대의 아주 중요한 절기 중에 7대 절기라고 이렇게 있어요. 7대 절기. 7대 절기. 네, 그렇죠, 그렇죠. 7대 절기를 제가 이거 순서대로 하나씩 적어 볼게요. 유월절 이렇게 했어요. 이게 적어놓고 설명을 드릴게요. 두 번째는 무교절. 세 번째는 초실절. 네 번째는 칠칠절. 다섯 번째는 나팔절. <laughs> 많기도 해요. 나팔절. 여섯 번째는 속죄일.
속죄.
속죄일. 속죄절이요. 일곱 번째는 초막절. 뭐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구약에는 있잖아요. 이렇게 많은 절기들을 잘 지켜라, 지키지 말아라.
지켜라.
근데 신약에 와서 이게 의미가 있다, 없다. 근데 왜 지금도 지키고 있냐?
왜 지키고 있어요? 헌금 거들라고 그런 거 아닌가?
겉뜻으로 아니 겉에 걸로
아니야, 아니야.
어.
이해하니까 그렇지.
근데 아니야.
뭐 지켜야 될 줄 알아.
우리 막내 신동생이 이제 목사라 그랬잖아.
응, 응.
이걸 다 지켜야 된다는 거야. 아니다, 내가.
그렇지.
어.
자, 그러면 제가 좀 해석을 해드리면서 진리를 조금 풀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해가 되는 분은 이해가 되는 대로 받아들이면 되고, 이해가 안 되는 분은 계속 오해한 상태로 그냥 사시면 돼요. 아무 상관없지 뭐 어떻게 할 거야. 이해가 안 되는 걸 계속 오해하고 계속 지켜야 되잖아. 그러면 그 오늘날의 조상을 섬기는 제사 있잖아요. 제사. 제사 그걸 지켜야요? 지키면 조상의 은덕에 의해서 복을 받아요? 안 지키면 복을 안 받고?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예요? 예? 그것도 유교라는 문화 속에서 그 제사 제도 조상을 섬기는 뭐 여러 가지 어떤 뭐 그 지식이 있죠. 성리학. 요거는 이제 유월절은 요 출애굽 당시에, 그죠?
출애굽 당시에.
출애굽 당시에 유월절이 생긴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요거 출애굽 당시에 장자의 재앙이잖아요.
그치, 장대재앙.
장자의 재앙 맞죠?
네.
아니, 정확하게 얘기해다고. 근데 이 장자 재앙은 실제로 지금 일어난 사건이잖아요. 그러면 실제로 우리가 지금 이 땅에 살면서 장자의 재앙을 나도 받아야 돼요? 안 받아야 돼요? 유성구님, 장자의 재앙을 받아야 돼?
죽어야지. 안 받아야 돼.
안 받아야 돼요?
받아야 되지.
장자의 재앙을 받아야 돼요.
받아야 돼.
진리적으로 보면 장자는 누구예요, 그러면? 장자.
나 겉사람.
에? 나의 겉사람이, 겉사람.
육신. 겉사람이지. 그치.
아,
아, 그렇구나. 맞죠? 그렇구나. 그거 중요해. 아주 그, 아멘 그거 소용없어. 아, 그렇구나. 이게 더 중요해. 아멘은 그냥 되지도 않는데 맨날 아멘, 아멘 이래.
저희는 우리는 아 그렇구나 그렇게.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겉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그죠?
네.
겉사람. 겉사람은, 그러면 나타난 세계의 겉사람은 뭐예요? 율법이에요, 율법. 율법. 요게 겉사람 율법이 요게 장자예요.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
장자에 죽어야 돼. 장자. 그러니까 요 겉사람, 요거는 더 쉽게 말하면 육체, 육체. 육체 예수잖아. 육체 예수가 장자예요. 그러니까 이게 반드시 죽어야 돼, 안 죽어야 돼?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걸 상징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죽은 사실이 있으면은 유월절이 지나간 거예요, 안 지나간 거예요?
지나가.
지나가 버린 거예요. 근데 왜 그걸 또 계속 지켜? 아직 안 죽었으니까.
아, 몰라서 지키는 거야.
근데 지켜야 돼.
하여튼 죽을 때까지 지켜보시라고. 아주 그죠. 아니, 나는 안 말려.
못 말려 그러고.
못 말려.
우리도 있어 우리.
이 이전에는 또 뭐 있어? 이 이전에 일주일 전에는 무슨 사순절도 있고요.
아,
사순절도 있고, 요 인근에는 또 부활절도 또 있어요. 어?
그렇지. 오순절.
부활절이라는 게 죽고 살아난 사실이라는 거 아니에요?
맞아.
여기는 이제 죽기 전에 사순절이고, 그죠? 에?
응, 맞아. 응.
아멘.
그런데 내가 진리로 깨닫고 이해하면은 이 사순절, 부활절, 유월절이 한꺼번에 다 넘어가요, 안 넘어가요?
넘어가죠.
네.
그걸 말하는 거지.
아멘.
아멘.
아, 그렇구나.
아, 절기를
아, 그렇구나.
유월절
계속 지킨대. 구약의 절기를. 그게 하나님을 섬기는 거래. 아유.
그렇게 오리지널이야, 그게.
그래서 이걸 제가 써놓고 좀 이해를 할 필요가 있어서 내가 이렇게 적어가지고 온 거예요.
안 지키려면은
여기다가 적어온 거라니까.
구원을 못 받는데요.
헷갈릴까봐. 그리고 이제 우리도 좀 연식이 돼가지고요. 싹 여기 시뮬레이션이 싹 돌아가면 한꺼번에 다 나오고 그랬었거든요. 깜빡깜빡해요. 그러니까 이거 얼마 못 갈 것 같아. 깜빡깜빡하면 때려치야지. 그래서 70 넘으면 그 목사님들이 은퇴하는 거 있잖아요. 그 깜빡거리니까 빨리 때려치고 그만두라는 거야. 근데 빨리 그만둘수록 더 좋아.
네.
짐을 벗는 거예요.
짐을 못. <laughs> 무교절은 있잖아요. 요 유월절 이후 일주일이 일주일. 일주 후입니다. 일주 후. 일주 후 무교절은 뭐예요? 감사, 감사.
무교절.
감사.
빵,
빵을 누룩
무교절이면
누르고 건강.
없는 거, 누룩 없는 거.
누룩 없는, 어? 누룩 없는 떡이에요.
맞아.
맞죠?
아.
누룩 없는 떡을 먹는 거예요. 떡을 기념하면서 감사하면서 먹는 게 무교절이에요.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아니, 정확하게 이해하자고.
네, 맞.
요것만 뚫어도 있잖아. 요것만 뚫어도요, 진리를 이해하는데 100% 도달할 수 있어.
아멘.
누룩 없는.
근데 누룩 없는 떡이 뭐예요? 율법이 완전히 소멸되는 거잖아요. 율법이 완전히 죽고, 율법이 완전히 죽게 되면 누룩이 없어져요? 안 없어져요?
없어져요. 율법이 누룩이니까.
아니, 행위를 가지고 나가는 게 율법이거든. 행위를 가지고 세우는 거야.
그게 누룩이요?
예, 행위를 가지고 세우는 거야. 이게 누룩이잖아. 요게 뭐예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잖아. 그죠? 이 누룩을 조심하라, 조심하지 말아라.
조심하라.
조심하라는 거야. 근데 오늘날 엄청나게 이게 누룩을 가지고 세워요. 매주 얼마나 부풀리는지 몰라. 부풀리다 부풀리다가 아주 그냥 나도 한 40년 동안 거기다 부풀려 가지고 아주 부풀리다 부풀리다 너무 오래되면 부패해버려. 이 뜻이라고, 이 무교절이라는 게. 이걸 지키라는 게 아니고 이게 겉에 나타난 이런 절기들을 통해서 속뜻으로 이게 이해하고 내 마음에 진리로 깨닫는 것이 이게 무교절, 무교병을 먹는 의식이라고. 아셨죠?
아멘.
네.
아유, 죽겠어요. 아, 그래요? <laughs> 이게 초실절, 이 초실절이 예, 부활절처럼 이걸 지켜요. 이거 다 비슷한 시기인데 부활절처럼 이렇게 지킨다. 그런데 이게 부활절처럼 지키는 게 이제 로마가 저 끝에 그 철 이빨을 가진, 예? 로마 제국이 철 이빨을 가진 네 짐승 중에 하나로 나오잖아요. 맨 끝에. 그죠? 철 이빨을 가진. 그러니까 지금 세계 문명의 모든 포커스 지식이 어디에 가 있냐면 모든 문명은 로마로부터, 그런 말 들어보셨어요? 문명은 로마로부터 하는 거야. 그럼 로마 이전에는 뭐예요? 고대 그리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고대 그리스 이후에는 뭐예요? 페르시아. 그 다음에 뭐 그리스, 헬라, 뭐 헬라 제국, 뭐 이런 그 전 세계를 막 지배했던 그런 제국들이 철이빨 가진 로마까지 와서 전부 다 로마가 다 흡수했거든. 그죠? 로마는 여러 뭐 지금의 이제 그 러시아, 영국, 뭐 독일, 하여튼 몇 개국이 연합해가지고 뭐 종교 그 회의를 거쳐가지고 그 설립된 국가였거든요. 넘어가요. 그런 역사적인 것은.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그 중요한 게 뭐냐면은 카톨릭에서 이거 제정한 겁니다. 카톨릭에서. 예? 요 부활절, 초실절 이게 카톨릭에서 제정을 했는데 언제 제정을 했느냐면 제가 그걸 적어왔어요. 로마의 그레고리오라는, 예, 그레고리오, <laughs> 어려워. 13세. 예? 이 그레고리오 13세가 이것을 제정해가지고 50일 동안 축제를 하는 거예요.
부활절.
부활절을. 그 초실절이요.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날에 또 교회에서 또 그 계란을 쪄다가 계란을 까먹고 뭐 하여튼 부활절에 큰 예수님이 탄생하시나, 예수님이 무슨 저 달걀 깨고 나오셨나?
그러니까 이게 부화한다고 해서 그게 이제
아니, 달걀이 부화하는 것은 온도가 28도 맞으면은 28.5도에서 22도 이랬으면 부화하는 것이지, 예수님의 부활하고 그 달걀 부화하는 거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
며칠을 시켜놨어.
하여튼 어디다 붙여가지고 하여튼 누룩으로 하여튼 많이 그 오염을 시키는 데는 아주 1등이요. 응? 그래서 이게 개신교에서 이게 그리스도의 부활로 이걸 지키고 있잖아요. 부활은 어디서 부활했냐면 율법 육체 예수, 육체 예수에서 진리로 이해되는 게 부활이에요.
진리를 깨달아.
부활. 그죠?
아멘.
요게 부활이라고, 부활.
네.
아유, 넘어가요. 이게 깊이 들어가면 꼭 누구 혼내는 것 같은데 혼내는 거 아니에요. 진리를 바르게 정리를 해서 오픈을 해드리는 거예요. 서로 우리도 교제를 하고, 그죠? 우리도 막연히 알고 있던 것을 조금 선명하게 보면은 이게 또렷하잖아요. 네, 좋잖아요? 네.
아멘.
네. 초실절 지나갔죠? 그러면 칠칠절은 뭐예요? 칠칠절. 칠칠절은 이건 이제 오순절이라고 그래요. 오순절. 오순절. 이 오순절은 예수가 승천. 예수 승천 후에 이게 얼마 동안 있다가 승천한 지 10일째. 10일이 완전수니까 10일째 되는 날을 기념하는 거예요. 되는 날.
기념. 아니, 이것도 한번 얘기를 해봐. 예수가 승천하신 거하고 나하고 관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예수 승천하고 나하고 관계가 없다고요. 내가 승천한 사실이 있어야지, 내가. 에? 요 승천은 뭘 얘기하냐면, 나 본인이에요, 본인. 본인이 율법의 매임에서 벗어나가지고, 요 올무죠, 올무에. 올무에서 벗어나가지고, 이게 진리로 이해를 됐잖아요. 진리를 이해했어, 진리. 진리를 깨달았다, 이해했다, 안다. 다 똑같은 얘기야. 요 깨달으면은 승천이 돼요, 안 돼요? 이렇게.
돼요.
요거 내가 승천을 하는 거야. 내가 부활하는 거예요. 맞아요?
네. 아멘.
이게 중요한 것이지. 뭘 이걸 행사로 이걸 날짜를 정해놓고 지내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해요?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나팔절을 한번 볼까요? 나팔절. 히브리 역에 보면은 요게 7월달이에요. 나팔절. 예? 7월달인데 7월 1일 신년제처럼 이걸 지내요. 신년제. 야, 내가 이걸 정리하고 보면서 나팔을 불어 예배한대. 나팔. 우리도 나팔 하나 사서 불어보자고요. 나팔을 불어서 예배해. 야, 예배한다. 이거 찬양한다. 뭐 그런 얘기잖아. 기뻐한다. 뭐 그런 얘기죠.
소식을 전하는.
이게 뭐예요? 이 나팔절의 진정한 의미는 뭐냐면, 이 역시도 내가 깨닫고 이해되고 승천한 사실이 있고 부활한 사실이 있으면 이미 나팔이 불려 있는 거예요? 안 불려 있는 거예요?
네.
나팔이 항상 불고 있는 거예요.
입에서 나.
그걸 나팔이라 그러는 거야. 이게 무슨 나팔이냐? 진리의 나팔.
진리의 남.
에? 진리의 나팔은 하나도 안 불고 절기만 지켜. 나팔절을. 아유. 여섯 번째 속죄일. 속죄일. 요거는 이제 7월 10일경에 이걸 지낸다 그래요. 속죄일. 유대인의 명절이에요. 유대인의 명절인데 이 명절 때는 모든 죄를 용서받는데. 에? 야, 이게 어디 정해놓은 거야. 나 좀 잘 해놔서 모든 죄를 용서받는데. <laughs> 모든 죄를 용서받으려면 뭐예요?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것을 믿으면 용서가 된대.
그렇게 지금도 그렇게, 아 지금도 그렇게 맞아.
그렇게 다 가르치고 믿고 있잖아요, 지금도.
지금.
에? 내가 죽고 살아난 사실이 있어야 용서가 되는 것이지, 예수님이 하신 것은 예수님이야.
있어야 그렇지.
그걸 믿음으로라는 거야, 믿음으로. 그걸 깨달았어, 깨달았어. 에녹도 깨달았고 아브라함도 깨달았고 이삭도 예수도 다 그걸 깨달은 거예요, 진리를. 에? 다니엘도 깨달았고. 그렇죠? 그걸 깨달은 것을 속죄가 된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거 초막절, 초막절. 여기 이제 펜이 잘 안 나와요. 안 나오는 펜은 버려야 돼. 내려놓고. 어디 있어요? 다 가져가세요? 아까 꺼내놓은 거.
그냥
뒷주머니에 넣어놨네. <laughs> 여기 있어요. 매년 7월, 요거는 이제 15일이네, 15일. 그죠? 이 15일 날 초막절에 거하자. 예. 7일 동안은 초막에 이렇게 거하다가, 초막에 거함. 초막에 거하다가 어디로 가요? 홍해를 건너가지고, 그죠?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걸 초막절이라고 해요. 그죠? 근데 이거는 뭘 얘기하고 있어요? 얼른 보세요. 가나안에 들어감. 자, 이 초막에 거했다는 것은 요거는 율법 상태에 있는 겁니다. 율법 광야. 맞죠? 네? 홍해를 건넌다는 것은 이렇게 죽음을 반드시 지나야 돼요. 그죠? 이게 다 똑같아요. 이 의미를 보면은 전부 다 똑같다니까요. 장자의 죽음. 한마디로 장자의 죽음하고 똑같은 거예요, 다. 자, 율법 광야를 지나서 죽음을 맛보잖아요. 요거 침례 세례잖아요. 그래야 천국으로 가는 거예요. 가나안은 천국에 들어가는 모양, 안식에 들어가는 모습이잖아요. 맞죠?
네.
이 7가지 절기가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이걸 지키라는 게 아니고 내 마음에서 깨달아 알고 누리라는 것을 설명해 놓은 거예요. 이 절기는.
아멘.
네.
예. 자, 예?
그래, 얼른
하나 더 해. 그래. 십자가의 유래에 대해서.
음.
예.
내가 깜빡깜빡해요. 아, 생각이 잘 안 나가지고.
괜찮아요. 십자가에
십자가의 유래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 드릴게요. 십자가는 이제 본래, 구약시대에 어떤 죄도 여러 가지 죄가 있어요. 신성모독죄야, 제일 첫 번째가.
제일 크지.
예수님도 신성모독에 의해서, 그죠?
그치.
신성모독죄.
그래서
그 다음에 큰 죄는 뭐냐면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숭배. 우상숭배. 요 두 가지 죄를 지으면은 돌로 치거나, 예? 그죠? 돌로 치거나, 돌로 쳐서 죽여서
가는
주일
나무에 달아요.
나무에
나무에 달아서 많은 사람이 이것을 보고 경계를 삼도록 이렇게 한 거예요. 그죠? 경계를 삼어. 그러니까 죄를 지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죄를 지으면 반드시 형벌을 받는다. 예, 형벌은 뭐냐면 요게 죽음이라는 형벌을 나무에 달아서 보는 것으로 요게 십자가가 출발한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게 이제 페르시아 제국 당시에도 이걸 이제 그랬었고, 이제 로마 제국, 헬라죠, 헬라. 로마 제국에도 이제 비로마인들도 처형하고 나무에 묶어가지고 기둥으로 십자가를 세워서 유대인들을 처형하는 도구로 이것을 사용한 거예요. 그러면 조금 더 현실감 있게 이걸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요거 이제 이 십자가라는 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 영어로 이렇게 쓰면 크로스, 크로스, 요 이제 포인트 이렇게
크로스. 포인트.
이렇게 돼 있죠.
앞장서.
자, 요게 십자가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좀 더 좀 끌어낼까요? 이 십자가라는 형상이 불교에서도 써요, 안 써요?
써요.
불교에서.
쓰잖아요. 절자 이렇게.
아, 절자 거꾸로 놓은
아니,
절자 보고 막 십자가 되는
거? 거꾸로 놓은, 아니,
이렇게,
아치도 그렇고.
이 맞죠?
맞아.
그러면 이거 저기에서는 써요, 안 써요? 천주교에서는 써요, 안 써요? 천주교에서도 뭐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해서, 그죠? 이렇게,
청주교는 진짜 뭐가 달라붙어서 옆에.
아,
이거 뭐를 이렇게 붙여놨어.
맞아.
뭐,
그래, 뭐, 꽃 모양 같이, 아니, 뭐 이렇게.
소보로를 붙여놨어.
그래. <laughs>
<laughs> 아이, 나 죽었어.
모양을 만들었어요.
근데 이것은 이제 이 전 세계의 종교에서 다 쓴다, 다 쓰지 않는다?
다 쓰지.
전 세계 종교에서 다 쓴다. 근데 형태만 바꿔서 써요. 맞죠?
네.
이 십자가를 다 쓰는 거예요. 안 쓰는 종교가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다 그들도 하나님을 숭배해요, 안 해요?
한다고 하지 말아요.
하나님을 다 숭배한다니까? 불교는 안 해요? 불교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방식만 달라요, 방식만. 응? 여기는, 여기 요 불교는 있잖아요. 여기는 뭐가 있냐면, 염불보다
제발.
제밥에 관심이 있다. 아, 예.
제밥, 밥.
아, 제밥 맞아요? 요 제밥. 예?
염불에는 관심이 없고, 제밥에는 관심이
제밥, 요렇게. 예. 염불보다 제밥에 관심이 있어. 여기는 뭘까? 두루마기를 입고, 두루마기를 입고,
그 승천한다고 그러잖아. 부활체를 입고.
헌금을 이렇게 <laughs> 걷는 거예요.
무당이?
번제드린다.
<laughs>
속지대.
이게 어떤 목사님이 심한 표현을 해놓은 게 있는데 내가 그것까지는 이야기하고 싶질 않아.
두,
지나가고 있는 거예요.
두루막이고.
그걸 한번 볼까요? 계시록 22장 14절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아주 재밌어요.
14절?
또 두루마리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복이 있으니 이는 저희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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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생명나무에 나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생명나무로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으리라 하니로다.
어떻게?
두루마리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빠는 자들. 빠는 자들.
예. 계시록 22장.
이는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예.
생명나무에 나간대.
권세를 얻으려 함이라.
자,
그리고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는데.
십자가의 유래는 대략 이해했죠. 전 세계 종교에서 이것을 다 형태만 바꿔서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게 십자가를 이렇게 세워놓고 이것을 숭배하는 것 자체가 우상숭배 아니에요?
맞아요.
우상 숭배.
요게 우상숭배예요. 요 우상숭배에 걸려 있어요. 우상숭배. 근데 이걸 계속 이게 형식에 매이는 거거든. 이거 형식. 형식. 제도에 이렇게 못 벗어나는 거거든. 이거 전통에서 못 벗어나는 거거든. 이걸 의식이라 그러잖아요. 이걸 이 제도와 의식, 이걸 갖다가 하나님이 잘 받으신다, 아주 극도로 싫어하신다. 극도로 싫어하신다는 것은 매주 얘기했어요. 이사야서 1장 14절로만 봐도, 에? 절기를 지키고 뭘 갖다가 곡물이나 헌금이나 월삭과 절기를 갖다 바치는 것 자체를 내가 극도로 싫어한다 그러잖아요. 그죠? 예? 이게 나와 있잖아요. 근데 왜 이런 것들은 한 번도 들여다보지 않고 일단 여기서 헌금이 많이 거치는 거, 이게 헌금이 많이 거치는 걸 가지고 뭘 하는지 아세요? 목사를 하는 거예요. 목사.
먹고 살아?
교회 확장. 확장.
먹고 사는 거. <laughs> 먹고 사는 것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실제. 근데 이게 진리하고 관계가 있어요, 없어요? 헌금하고. 진리를 깨닫는 거하고 헌금하고 관계 있어요, 없어요?
전혀.
근데 왜 이걸 자꾸 걷어요?
그 운영
아니, 그러니까 저 불교에서도 이게 목탁을 두드리고 뭐, 여기는 이제 보시라 그랬잖아요. 여기 어디? 여기는 보시라 그러고.
쌀도 갖다가
예? 여기는 보시라고 그러고, 여기는 헌금이라고 그러고. 막 맨 그놈이 그놈이요. 알고 보면 전부 다, 그러니까 뭘 자꾸 빌어가지고, 빌어서 먹는다.
또 내가 올라가는
먹는 거, 그 빌어 먹는 게.
빌어서 먹는 거예요, 이게. 빌어 먹는 거예요, 이거. 우리는 빌어 먹을 일이 있어요, 없어요?
거. 없어요.
우리는 넘치니까 빌 것도 없고, 찬송도 부를 것도 없고, 달라고 할 것도 없고, 너무 넘치도록 줬는데.
기도할 것도 없고.
빌어서 먹는.
그 등도 막 이만한 거 비싸.
여기 십자가의 형상이 어디 어디 나왔는가 또 조사를 제가 해봤어요. 이건 조사를 한 거야, 내가. 불교, 이슬람교, 기독교, 예? 이게 전부 다 이런 어떤 것들을 전부 다, 예, 율법의 수건과, 예, 표면에서, 전통.
율법의 수건이라 그러잖아요. 율법의 수건에 쌓여있기 때문에 이걸 보지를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오늘날 십자가를 이렇게 매달아 이렇게 상징물로 이렇게 놨잖아요. 이게 포인트라 그러잖아요. 여기에다 중심을, 십자가 사건이 이게 지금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죽었다 해서 이걸 믿는 거 아니에요. 이걸 벗어나야 돼. 본인이 죽은 사실이죠. 요거 다 지워버려도 된다니까요. 요 포인트도 없어도 돼.
그 상징에서 벗어나요.
이런 어떤 상징물에서 벗어나야 된다니까. 요 크로스. 내 안에, 내 안에, 내 안에 이루어져야 된다니까. 크로스. 내 안에 이게 인쳐져야 돼. 내 안에 진리로 이게 인이 쳐져야 돼. 이렇게.
그렇구나.
그게 십자가의 본질이라고. 그러면 여기서 제가 지금 적어놨죠? 계시록 22장 14절은 이건 뭐예요? 두루마기를 빨아요. 그대로 입고 다녀요.
빨아야 돼.
두루마기를 빠는 자. 두루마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
그래서 죽은 아니고.
두루마기를 빠는 자는 뭐예요? 이 율법의 제도잖아. 그죠? 율법의 수건에서 벗어나라는 거야. 이걸 벗어라는 거야. 빤다는 게. 맞아요?
네.
아니, 정확하게 얘기하자고.
맞습니다.
율법의 수건에서 벗어나는 게 두루마리를 빠는 거예요.
아멘.
그럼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서 한번 찾아보고 맞춰요. 고린도후서 13장 5절.
후서 13장 5절.
네.
너희가 믿음이 있는가?
네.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리운 자니라.
네. 나 스스로 있잖아요. 율법, 제도, 문자, 성경, 어? 이런 어떤 의식, 전통, 뭐 예배라고 하는 여러 가지 어떤 그 정성을 들이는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에서 벗어나 가지고 진리를 깨달은 사실이 있고 내가 죽고 살아난 사실이 있는 것이 확증입니다. 확증. 그런 확증이 중요한 것이지, 이걸 갖다가 십자가를 갖다가 뭐 이걸 상징물로 이렇게 계속 세워놓고 어디다 붙여놓고 강대상 위에 올라가고 강대상 위에 올라가면 모인 성도들보다 한 단계 한 30cm, 50cm 이렇게 높이 올라가 있잖아요. 올라가 있는데 더 높이 올려놨잖아요. 더 높이. 더 예수님을 내가 믿는 것을 더 이렇게 높인다고 더 그 뒤에다가 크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십자가를 뒤에 받쳐놨잖아요.
한번
전부 다 우상입니다. 우상.
조명까지 해놔.
조명.
조명까지 해놔서. 예?
<laughs> 그래 맞아, 조명까지 그냥 멋지게 해놓은.
예? 이 우상숭배가 뭔지 아세요? 우상숭배?
십자가도 우상이고요. 그죠?
나타난 거 우상이지.
나의 육신
십자가. 이거 글씨가 이렇게 바쁘니까 이렇게 써서 십자가도 우상이고, 액자 달아놓고 있잖아요.
자 나타난
액자 달아놓고 글 자꾸 올리고 밴드 이렇게 올리잖아요. 요가 전부 다 문자에 매여 있는 거예요. 문자. 문자. 그 뜻에 매여 있는 거예요. 에? 그 뜻에 매여 있는 거 지금 문자 아무리 달아가지고 밴드를 올린다고 그래서 액자처럼. 그 전에 저도 그랬어요. 액자 이렇게 해가지고 글귀 넣어가지고 여호와는 뭐, 예?
나의 목자시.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 막 그거 다 놓고 그랬죠.
내가 그러고 막 다
나타난 육도
아유, 요 성도님은 아주 깊이 깨달으신 것 같아요.
최종적으로
최종적으로 우상은 뭐냐면 나의 육체가 우상이에요. 나의 육체.
보이는
나타난 피조물, 그죠?
보이는 거.
나타난 피조물. 나타난 모든 피조물이 우상이라고. 그러니까 이것을 벗어나라는 건 뭐냐? 진리로 이게 이해하고 영생으로 이것을 이해하게 되면은 이런
피조물이
피조물들은 하나의 모형이었구나. 이걸 깨달는 거야. 이게 그림자였구나. 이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이 십자가에서 벗어나서 진리로 내가 인쳐진 사실을 가지고 기뻐하고 즐거우면서 살면, 예, 그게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사입니다.
아멘.
네,
아멘.
아멘.
마치겠습니다.